제가 여러분 지금 잠시 담배를 한 대 피겠다고 가방을 매니까 가방 놔두고 가라. 예? 말도 안 되죠. 내 가방을 왜 놔두고 갑니까? 그리고 지금 따라오시는 거예요. <laughs> 아, 제가 무슨 큰 죄를 진 것 같습니다. 갑자기. <laughs> 어디, 어디, 어디죠? 흡연? 아, 여기서 피우면 돼요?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제가 뭐 이렇게까지 하셔야 될 제가 뭐 큰 죄를 졌나요? 예?
담배 피우세요. 다 담배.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하셔야 될 제가 뭐 죄를 졌나요?
아, 저희들 신고를 받아서 예?
아, 이거 무슨 신고가 들어왔는데 확인하셨잖아요. 무슨 신고가 들어?
마스크 벗고 소란 피운다.
마스크 안 벗었다고 아까 확인하셨잖아.
그 소란, 야, 소란을 피운다.
예.
소란을 피운다.
근데 안 했는데도 그냥 신고하면은 다 한 걸로 되는 거예요?
야, 뭐, 저희들 확인해가지고, 거기 증거자료 확보해가지고, 그렇게 합니다.
예. <laughs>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시민들이 아니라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교육을 받은 가짜 시민들입니다. 국가적인 테러고요. 화학무기 테러 얘기했다고, 화학무기니까 쏘지 말라고 얘기했다고 이런 대접을 받습니다, 여러분. 예. 대단합니다, 대한민국. 예. 나치들도 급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공무원이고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시면 특급, 특급 전범으로 해, 저기 나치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해서, 예. 그리고 공무원이시죠? 예. 공무원이시죠? 가중처벌도 있습니다. 기록은 정확히 남기고요. 남아있고요. 아니, 이게 열차 내에서 화학무기 테러를 받고 그거 화학무기니까 쏘지 말라고 이거 정신건강복지법 안에서 이거 하는 거 사람들 국민들 죽이는 암살이라고 화학무기 테러라고 얘기한 게, 어이, 대한민국에서 사실을 얘기한 게 이렇게 죽을 죄네요. <laughs> 아이, 나이 참나. 이 양반 아까 그런 일 없답니다. 법안이 있고 시민들이 하고 있는데 그런 일이 없대요. 책임지셔야 되는데 전부. 안 그렇습니까? 저는 이거 지금 수년간 저기 뭐 저기 여러분들 기만하고 이거 지금 한 거 정신건강복지법안에 의해서 이 테러한 거 전부 기록을 남기고 있고 하드에 보관하고 유튜브 페이스북에 올리고 있고 시민들이 시민단체를 결성했습니다. 여러분들은 한 명도 빠짐없이 헌법재판소하고 법정에 서게 되실 겁니다. 그 옛날 그 저기 나치들도 나치 당이죠. 공무원 되려고 공무원 되려고 여러분들처럼 열심히 하다가 사형들 다 받았어요. 그 공무원들 열심히 하셔요. 그 계엄사령관, 정신건강복지센터장, 계엄사령관 명령 잘 듣고 화학무기 테러 열심히 하시고.
여러분들 저 외부 치료기라고 그전에는 이렇게 직접 쐈어요. 그런데 이제 디지털 치료기, 제가 이거 일 년간 밝히니까 디지털 치료기라고 이름을 바꿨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예? 조종, 조종 안 해도 이제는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무선으로 해가지고 조준해서 쏩니다. 차량, 자살 방지원들 사방에서 둘러싸고 한 사람을 공격을 해요. 화학무기로. 예? 구토시키고 경련시키고, 예? 흥분시키고 분노시키고, 예? 그렇게 고문을 합니다. 알고는 계셔요. 아시잖아요. 그렇게 테러해서 자살시키는 거. 저희 여러분들 제가 지금 저기 뭐야 이, 이쪽 서울 쪽에는 차량이 좀 제가 여기 활동을 하기 위해서 차량을 구입하러 주말이라 어제는 쉬었고 오늘 이제 저기 차량을 알아보니까 광주 쪽에 차량들이 좀 있어서 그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전라도 광주 쪽에. 그런데 그 케이티엑스 타자마자 또 이렇게 해가지고 발을, 발목을 붙드는 거예요. 예. 이 저기 뭐야 이 저기 피해자 단체, 예? 이 활동 못하게 저지하기 위해서, 예. 이렇게들 테러를 합니다. 저, 저쪽에서도 지금 발에다 요, 요 방향, 요 방향으로 이렇게 쏘고요. 예. 저쪽 차량에서 쏘고 있고요. 예. 아니 죄송스러워서 어떻게 해요? <laughs> 아니 담배 한 대 피는데 이렇게, 예? <laughs> 따라까지 오시고. 이거 저기 뭐야 담배 꽁초는 어디다 버리죠?
가지고 가서 아마 나중에.
그러죠 뭐. 예. 가요.